자, <clears throat> 15번. 그림과 같은 정육각형 ABCDEF에서 AB 벡터의 크기가 루트 3일 때의 값은 정육각형이야. 요게 루트 3. 그런데 보자. AF 이렇게 더하기 ED 이렇게 빼기 CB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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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기 CB. 크기를 구해야 되는데 AF ED 빼기 CB 어떻게 해야겠냐? <clears throat> 자, 이게 선을 그어보자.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또 이렇게. 자, 여기 대각선 교점이 있을 텐데 A, B, C, D 여기를 O라고 해볼게. O. 자, 그러면 AF 더하기 ED 빼기 CB. 아, 요 두 개를 먼저 보자. AF 더하기 ED. AF랑 ED. AF는 놔두고, 여기 ED. 여기 이게 ED인데, ED를 이렇게 볼 수도 있잖아. FO, FO. 그지? ED 벡터를 FO 벡터라고 볼 수 있잖아. 그러면 요거, 요렇게, 요렇게. 요거 더하기 요거니까, 요거 더하기 요거는 뭐냐? 요거지, 요거, 요거. AO. 요게 AO야. AO. 그지? 요거, 요거. 그 다음에 빼기 CB를 해야 된단 말이야. 빼기 CB. 이 CB 벡터를 빼야 된단 말이야. 그러면 이게 마이너스를 플러스로 고치면 요걸 플러스 BC가 될 거 아니야. BC. 마이너스 CB를 플러스 BC라고 볼 수 있잖아. 그렇지. 그러면 AO, BC. AO는 얘고 BC는 요거잖아. 요거. 요거, 요거. 그지? 요게 요거랑 같은 거지. 같은 거. 그러면 요게 뭐라고 할 수 있겠냐? 두 배의 AO. 이렇게 말할 수 있겠다. 그지? 알겠나?
일단 AFED, AF는 놔두고 AFED 요건데 요거를 요렇게 끌어 올리면 요게 요거니까 요 벡터가 요거니까 AF, FO 더하면 AO, AO. 그 다음에 빼기 CB, 빼기 CB를 플러스 BC, 플러스 BC 요렇게. 근데 BC 요게 요거랑 같은 거잖아. 또 평행하고 크기가 같으니까. 그러니까 두 배의 AO, 두 배의 AO. 그러면 이제 요 벡터 AO 요게 크기가 루트 3일 거 아니야. 정육각형이니까. 이제 요게 루트 3. 그러니까 요 크기는, 요 벡터의 크기는 뭐냐? 뭐라고 해야 되냐? 이제 2, 2 루트 3이다 라고 하면 되겠군. 그래서 보기 5번이 되겠다. 네, 안 나오네. 자, 보기 보이나? 보기 5번 2 루트 3이 답이 되겠네. <clears throat> <clears throat> 그래. 17번 문제에서도 정육각형의 벡터가 들어가 있군. 22번은 평행사변형이고. 뭐 몇 문제 안 남았다. 둘, 넷, 여섯, 일곱 개. 일곱 개는 그래. 내일 풀어서 올리도록 할게. 무슨 얘기를 좀 더 해볼까? 저기 수에즈 운하 그 선박 좌초 돼가지고 <clears throat> 막 몇백 척들이 오도 가도 못하고 발이 묶여져 있는데 몇 시간 전에 이제 <clears throat> 그 배 운항을 시작을 했나 봐. 어떤 유튜버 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그 수에즈 운하 말고 그 유럽으로 통하는 그 운하를 이스라엘 그 영토를 횡단하는 운하를 어쩌면 우리 한국하고 이스라엘 고 국가가 연합 이 그 공조 연합 공조 도와서 할 수도 있겠다고 하더라. 공사 기간은 잘 모르겠고 <clears throat> 한 20조 원, 20조 원 규모의 공사.
그러면 그렇게 되면 <clears throat> 뭐 아직은 뭐 희망사항이지만 뭐 그렇게 되면 뭐 그 희망봉 어디야, 아프리카 저 대륙 밑에 희망봉으로 이렇게 삥 돌아서 유럽으로 한국에서 출발해서 유럽으로 가는 데는 2만 킬로, 배로 2만 킬로 가야 된다고 하고, 저기 어디야, 그 베링해 북극을 이제 경유해서 베링해, 맞나? 베링해 넘어서 이 건너서 이 <clears throat> 북극 항로로 가면 15,000킬로, 5,000킬로 저기 절약할 수 있다고 하는데, 그 수에즈 운하 그쪽으로 쭉 별 무리 없이 별 사건 사고 없이 <clears throat> 왔다 갔다 하는 게 이제 불안하니까 좀 이제 먼 미래를 내다보고 이스라엘 그쪽 운하를 계획 중인 것 같은데, 뭐 돈이 한두 푼 드는 것도 아니고 그에 비례해서 좀 이제 <clears throat> 이익이 많이 난다고 하면 실행이 될 수도 있겠지, 그지? 그렇게 되면 옛날에 우리 그 독일, 어디냐, 파독, 광부 혹은 사우디, 아, 중동 그 건설 붐 막 일었을 때 <clears throat> 노동자들 가서 막 외화 획득해 오고 그 이제 대한민국으로 <clears throat> 돈 붙이고 그래가지고 이제 잘 살게 되었잖아. 음? 뭐 그런 케이스, 그런 경험들처럼 또 한 번에 경제 부흥 이 되어 될 수도 있을 거야, 그지? 향후 한 10여 년, 20여 년 내에 그렇게 되면 우리 지금 <clears throat> 태어난 아이들이 좀 더 나은 그런 복지국가, 그런 혜택을 받는 그런 국민이 되, 될 수도 있을 거야. 참, 그런 생각들을, 그런 상상들을 하면 재밌지 않냐? 좀 현실은 좀 암울하고 어둡고 그렇더라고 할지라도 미얀마 그 군부 쿠데타도, 그지? <clears throat> 뭐 언제였냐? 2월 1일이었냐?
1년 집권하고 <clears throat> 주권을 이제 국민들에게 다시 이제 인양을 한다고 했으니까 믿어봐야지. 뭐 군사력을 개입 투입하거나 아니면 뭐 경제 제재 조치 뭐 그런 것들도 병행해 나가야겠지만 좀 더 나은 방향으로, 좀 더 발전되는 방향으로 가야 하지 않겠냐, 그지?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공부도 하고 일도 하고 그러는 거잖아. 뭔 얘기 하다가 또 이렇게 세실이 옆으로 빠졌냐. <clears throat> 정육각형, 정육각형, 벡터. 그래. <clears throat> 또 16번에서 보자.